안녕하세요. 저는 토토빠순이에요. 오늘은 원룸에서 살면 비용이 얼마나 되는지 원룸의 실체에 대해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아, 욕은 아니고요. 욕설이나 비난이 하려는 그런 목적은 없었고요. 어, 일단 원룸에서 살게 되면 보통 거의 보증금 오백에 월 한 삼십 정도로 예상하시고요. 그리고 그 나머지 금액은 생필품이나 여러 가지를 사는데 비용을, 비용을 합산해서 거의 천만 원 정도로 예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럴 바엔 고시원에 간다고요? 그럼 그 전에 제가 올렸던 고시원의 영상을 봐주시고 <laughs> 고시원의 영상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그 말이 쏙 들어갈 거예요. 아무튼 저는 현실적으로 실제로 살아봤으니까 저의 경험 실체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경험담을 말하는 거고요. 원룸에서 살면, 원룸에서 살면 정말 좁은데 방이 한 개밖에 없어요. 원룸은 방이 한 개, <laughs> 투룸 방이 두 개, 쓰리룸 방이 세 개구나. 그 좁은 데 방이 세 개구나 하더라고요. 아, 부엌도 좁고요. 화장실도 좁고요. 화장실도 좁고 다 좁아요. 실제로 살아보면 그래요. 실제로 살아보면 고시원보다 어, 돈이 좀 더 나가죠. 생활, 어, 관리비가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는데 거의 한 난방비나 전, 물세,
바로, 바로, 바로,
수도세 같은 경우는 안 내는데 거의 세 가지 내고 휴대폰값 내고 휴대폰값 내고 그리고 또 뭐지?
바로.
방값 일단 살게 되면 방값 삼십만 원 내고요. 관, 어, 내는 돈은 육, 칠만 원 예상하고요. 정말 아껴 써도 육, 칠만 원 나가요. 그러니까 삼십칠만 원이죠. 거기서 생활비 나가고요. 거기서, 거기서 생활비 나가고 차비 나가고, 어, 병원에 다니고 있던 병원값 나가겠죠. 병원비 나가겠죠. 택시 타면 택시 타면 어, 장인 나들이콜을 아무튼 차비도 들고요. 차비도 한 오, 육만 원 들고 식비는 쌀값 이십 킬로그램라 치면 한 거의 육, 칠만 원 나가나? 나가고요. 반찬은 아무리 적게 나가도 십만 원 잡아야 될 것 같고 아프면 병비, 개, 만약 개를 키운다면 그 비용이 어마어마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쓰시다가 내솥만 바꾸셔도 십억 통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여러, 여러분, 굉장히 현실적이어서 어, 자취에 대한 꿈을 우리는 버리고 싶다. 자취를 하면 나가는 게 돈이고 들어오면 나, 나가죠.
밥통을 여러분께 드리는데 그 쿠크를
나가는 게 돈이고 구멍이, 구멍이 뚫리듯 술술 빠져나가는 게 돈이에요. 그리고 또 자취를 하게 되면 어, 최소 얼마 정도 벌어야 되냐면 백만 이상 벌어야 돼. 백만 원으로도 정말 아껴 쓰, 아껴 써도 한 달에 이십만 원도 저금 못할걸요? 아마 이게 자취의 현실이었어요. 자취 현실이야. 이게 자취 현실이야. 오피스텔은 더 할 거고요. 오피스텔은 어, 더 그럴 것 같아요. 더 많이 나올 것 같아요. 관리비가 한 십만 원 정도 표준이라 하는데, 그게 봄, 봄에는, 봄에는, 봄, 봄에는 봄이나 아무튼 저의 자취의 현실에 대해 얘기해봤어요. 다음 영상에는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